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풍풍돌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킨더조이 초콜릿을 마트에 갔다가 세일한 게 있길래 유튜브에 뭘 올릴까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킨더조이를 올리려고 마트에서 사왔는데요. 죄송합니다. 지금 손이 시려워가지고. 네, 다른 유튜버님들을 보시면 이제 킨더조이를 막 10개, 뭐 20개, 막 50개 이렇게 그냥 막 까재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이 없어서 <laughs> 네, 굉장히 가난한 유튜버입니다. 그래서 킨더조이를 일단은 3개들이 세트 2개를 사왔습니다. 그래서 총 6개를 오늘 개봉을 할 건데요. 어떤 게 나올지 굉장히 지금 궁금하고 기대가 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짜잔! 네, 이렇게 킨더조이 세트, 3개들이 세트인데요. 이거를 지금 남아용이랑 여아용 이렇게 한 세트씩 사왔어요. 3개가 들어있는데, 뭐 지금 여아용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여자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귀엽고 깜찍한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죠. 이 고양이 보세요. <laughs> 고양이 귀여워. 네, 이거는 보석함인가? 뭐 그런 것 같고, 그리고 남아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자동차, 오토바이 뭐 이런 장난감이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막 굴러다니는, 막 굴리는 그런 장난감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개봉을 해볼 텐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같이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로 별 기대를 안 하고 있는 이 남아용 킨더조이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왜 별 기대를 안 하냐면 저는 여태까지 남아용을 사서 재미를 본 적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는데, 일단 여아용은 옆쪽에 잠시 치워두고요. 네, 남아용 먼저 첫 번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반을 가르시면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있죠. 그래서 여기 하얀색 플라스틱 부분이 장난감이 들어있습니다. 첫 번째 먼저 어떤 제품이 있을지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! 역시 나와 있는 대로 이게 핫휠 자동차일 거예요 아마. 저는 뭐 핫휠 별로 모으진 않는데. 안녕.
배때지를 갈라주시고요. 둘, 셋. 오! 오, 이건 뭐지? 이건 좀 멋있어 보이는데? 짠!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 제품은 뒤로 당기면 자동으로 앞으로 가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뭐 얼마나 잘 가는지 제가 바닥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잘 가네요. 개봉! 이건 뭐지? 이게 뭐지? 이건, 네, 뭐 코뿔소 같은 게 들어있고, 여기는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뒤에 돌릴 수 있는 게 있네요. 이게 뭐지 이게? 여러분 이거 그거네요. 그 어릴 때 가지고 놀던 그 지워지는 장난감? 장난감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 스케치북 뭐 그런 거 같은데, 안 써지고요. 네. <laughs> 뭐야 이게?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? 아, 네. 오, 신기하네요. 이거 뒤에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. 그래서 위로 올려주면은 이제 글이 써지는 거고, 아래로 내리면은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. 오, 보이십니까? 지워졌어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끼워서 사용할 수도 있네요. 오, 참 재밌는 제품이 나왔네. 그럼 다음으로 오늘 기대하고 있는 여아용 킨더조이를 제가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이거는 제가 전에 뽑은 적이 있는데, 이게 뭐냐면 이게, 네, 공이에요. 굉장히 잘 튀어요. 네, 굉장히 잘 튀는 그냥 플라스틱 공입니다. 잘 튀니까 나가버려. 네. 그럼 다음 킨더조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봉. 오, <laughs> 이건 또 뭐야? 네, 설명서를 보니까 지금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. 원숭이 패밀리랑 이건 뭐죠? 그 마다가스카 I like the movie movie 그 같은데, 그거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 것 같네요. 그래서 이 풀 옆에 이렇게 원숭이들을 세워두고 사진을 찍는 <laughs> 그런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. 이건 이렇게 툭 하면 떨어져요. 이게 뭐야? 이게 얹는 거잖아. 얹는 거. 네. 내가 잘못 붙인 건가? 뭐 아무튼 뭐 나름 귀엽긴 하네요. 자, 여러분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킨더조이입니다. 오늘 그래도 6개 다 중복은 없고 쓸데없는 공 하나 나온 거 빼고는 괜찮네요. 마지막 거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개봉! 아, 이거는 또 뭐지? 아, 여러분! <laughs> 네, 반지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반지가 나왔네. <laughs> 이거 저기에도 써있더니, 이거 내 손엔 안 맞을 것 같은데, 이런 반지. 네. 이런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반지네요. 이쁜가요? 이런 거 이게 커플링하고 막 그러면 여자친구한테 100일 선물로 커플링 주고 그러면 그냥 막 싸다고 맞는 그런, <laughs> 네, 그런 커플 반지일 것 같은데. 근데 이거, 근데 나름 예뻐요. 지금 카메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막 반짝반짝하는 그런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, 안에. 이것도 그렇고, 네. 애기들이 많이 좋아하겠네요. 제 주변에 애기가 있으면은 좀 줄 텐데 애기가 없어서 좀 <laughs> 쓸모는 없는데 가지고 있어 봐야겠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6개의 킨더조이 제품을 한번 개봉을 해봤고요. 뭐 다행히 중복은 없네요. 근데 오늘은 여아용에서 이 피규어 같은 게 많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, 제가 뭐 다음에도 한번 기회가 있으면 킨더조이를 또 개봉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이건 버려주시고요. 네. 자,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다음에 봐요.